몽골과 고려는 어떤 관계를 맺었을까? 징기즈칸 때 부족을 통합하고 점차 주변으로 세력을 넓혀 나갔다. 몽골 사신이 죽자 이를 구실로 몽골이 쳐들어왔다. 최씨 무신 정권은 도읍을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겨 몽골의 침입에 맞섰다. 고려와 몽골은 3000년 동안 전쟁을 이었다. 고려와 몽골의 전쟁으로 황룡사, 이층목탑 등 문화유산이 파괴되었다. 최씨 무신 정권이 무너지자 고려는 몽골과 강화를 맺었다. 고려는 100년 동안 몽골에게 지배당했다. 고려의 왕은 몽골 황실의 여성과 결혼을 했다. 고려 사람들은 중국어를 쓰기 시작했다. 고려는 몽골에게 금은 인삼 등을 바쳤다. 몽골에게 지배를 당한 후 고려 사람들은 몽골 스타일의 옷과 머리를 하기도 했다. 고려는 전쟁 후